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 학기 AI 활용 사 차 산업혁명 BigData 활용이라고 하는 교과목을 운영한 서비스경영과 석유미입니다. 저희가 수업에서 주차별 에이아이를 활용한 로드맵은 네 단계로 구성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주차에 캔바와 비틀리를 학습하면서 학생들이 디지털 문서와 그리고 어, 비틀리를 통해서 큐알코드와 간단한 단순한 링크를 제작하는 실습을 실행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사 주차에는 퍼셉트론 모델이라는 그 모델의 개념을 알고 그리고 어, 서비스 경영과에 관련된 어, 주제들을 팀별로 선정해서 각 팀에서 원하는 그런 주제에 만든 음악들을 생성해 보는 것을 수노라고 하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어, 실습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칠 주차에 챗지피티를 통해서 데이터 분석을 조금 더 심도 있게 찾아보고 태블루라고 하는 AI 도구를 활용해서 데이터를 시각화하고 그래프 도표에 대한 확장성에 대한 것들을 특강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네 번째는 십 주차에 No coding, 코딩 없이 분석할 수 있는 오렌지 AI 프로그램을 실습하였는데요. AI 활용에 대한 부분들 BigData 분석을 통해서 어, 서비스 경영과에서 이미 관련된 데이터들이 제공되면 팀별로 관심 있는 주제들을 선정하고 그것을 가지고 오렌지 프로그램으로 결과를 예측하는 실습을 진행하였습니다. 저희들이 실습했던 사진들인데요. 학생들이 팀별로 앉아서 각각의 캔바를 통해서 팀별 화면도 구상하고 그리고 수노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팀별 음악도 만들어 보고 비틀리를 통해서 큐알코드도 제작하고 퍼셉트론을 통해서 각각의 미래를 예측하는 그런 실습들을 경험해 보았습니다. 두 번째로 또 학생들이 오렌지 프로그램에 대한 부분들을 분석하고 코딩 없이 데이터를 가지고 간단하지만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그런 분석들을 경험하고 그리고 발표까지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학생들의 작품들인데요. 각 팀별로 어, 팀명을 정하고 왜 이 팀명이 나왔는지에 대한 정보들을 하나의 디지털 문서, 캔바를 통한 디지털 문서를 만들고 그리고 그 내용들을 비틀리를 통해서 큐알코드를 만든 후에 큐알코드로 들어가면 나머지 팀들에 대한 정보를 볼 수 있는 그런 실습들을 통해서 어, 각각의 팀원들의 활동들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저희 두 반에 열여덟 개 팀들로 이루어져 있었는데요. 모두 하나도 동일하지 않고 각각의 아이디어를 내고 그리고 재미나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새로운 AI 도구를 알 수 있는 흥미로운 시간들이었습니다.
수노라고 하는 그 AI 도구에 들어가면 팀원들이 좋아하는 내용들에 대한 주제들을 썼을 때 에이아이가 이렇게 가사까지 만들어 주었는데요. 학생들이 만들어 놓은 이 가사 그리고 음악에 대한 부분들인데, 편입을 원하는 친구들일 경우에는 편입에 대한 부분들의 음악이 나오고 취업에 대한 부분들은 취업에 대한 음악이 나오게 되었었죠. 함께 좀 들어볼까요? 자, 학생들이 편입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때
편입의 길 건네
이렇게 편입의 가사들이 쭉 나오고 음악을 넣어주기도 합니다.
새로운 도전길 꿈을 찾아 떠나네 희망 품고서.
자, 취업에 대한 부분이라면 또 미래의 진로가 취업이었던 친구들의 작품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좀 들어볼까요?
하루하루 꿈을 향해 달려가 달빛 속에 나의 길을 찾아 낙심하지 않아 난 믿어 내 안에 숨겨진 빛을 봐줘.
자, 주제를 몇 가지 넣었더니 이렇게 수노 에이아이가 음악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모든 도전 이겨내는 마음 끝없이 펼쳐진 나의 무대.
학생들이 굉장히 흥미로워했고 각각의 팀별 주제에 맞춰서 굉장히 다양한 음악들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AI 활용했던 첫 번째 도구가 캔바인데요. AI 활용 도구 캔바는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학생들이 많이 활용했던 것은 왼쪽에 템플릿에 들어가 보시면 다양한 이미 만들어진 템플릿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 저도 기존의 많은 작품들, 제가 만들었던 AI 활용 캔바를 이용한 작품들을 쭉 어, 보관되어져 있고 저장되어져 있습니다. 저도 많이 활용하고 있는 AI 도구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학생들이 함께했던 비틀리에 대한 활용 도구는 어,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긴 다양한 주소를 간단한 주소창으로 만들어주는 것, 그리고 이 주소에 대한 부분들을 큐알코드, 나만의 디자인의 큐알코드로 만들 수 있는 부분으로 어, 이루어져 있어요. 흥미롭고 재미있기 때문에 Create New를 누르고 들어가셔서 원하는 기사 그리고 원하는 동영상에 대한 주소창을 여기에 복사하시고, 그리고 새로운 링크로 좀 짧게 만들어줘 라고 한다면 훨씬 더 짧은 주소창 그리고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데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AI 활용 도구인 수노는 음악을 생성해 주는 곳인데요. 여기에 그 홈페이지 첫 번째 검색란에 꿈, 미래 또는 파랑, 하늘 등등 관심 있는 주제들을 넣고 Create a Song을 누르시면 AI 수노가 자연스럽게 가사와 함께 음악을 만들어주기도 해요.
어, 좋은 노래들은 이렇게 홈페이지에 어, 추천이 되기도 하고 어, 게시가 되기도 합니다. 재즈부터 시작해서 팝 그리고 아주 힙합까지 다양한 장르들을 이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학기 저희 학생들의 결과 보고서인데요. 이런 많은 작품들, 작업에 대한 부분들을 모두 합쳐서 어, 보고서를 제시하는 것으로 어, 기말고사를 대체하였습니다. 사십 점 만점의 보고서였기 때문에 그동안의 팀별 활동에 대한 부분들, 퍼셉트론, 그리고 어, 또는 뭐 비틀리 작업들, 수노를 통한 음악들, 그리고 오렌지 프로그램에 대한 분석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이 들어있었고, 이 수업이 끝나고 난 이후에 느낀 점에 대한 부분들을 마지막에 적게 하였습니다. 그 마지막 부분은 어, BigData 활용에 대한 것이 사실은 굉장히 어렵다고 느껴졌는데 시각화에 대해서 알 수 있었고 데이터 분석의 새로운 용어에 대해서 알 수 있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그 수노, 비틀리 같은 그런 AI 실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플랫폼을 알게 되었다는 것, 오렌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데이터 분석에 대한 능력들이 좀 커졌다는 것을 느낀 점으로 학생들이 좀 적어주었어요. 또 다른 팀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캔바의 디자인을 통해서 표지 그리고 뒷배경을 만들었는데요. 어, 각각의 기존의 작품들은 동일하게 좀 넣어주었고 느낀 점에 대한 부분들도 굉장히 상세하게 좀 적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나만의 경쟁력을 가질 수 있었다는 것, 그리고 어렵게만 생각했던 데이터 분석에 대한 것들이 취업에도 도움이 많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들을 느낀 점으로 적어주었습니다. 또한 팀들은 어, 이 인텔에서 제공하는 AI Workforce라고 하는 이 수업에 오렌지 프로그램에 대한 것들을 분석하는데 타과 학생과 함께 진행했던 팀이었어요. 그래서 팀명 자체도 이해라고 좀 적어주었고 각각의 수노를 통해서 음악도 만들고 그리고 큐알코드를 진행하는 모든 과정들을 포함시켜 주었습니다. 느낀 점으로는 인공지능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됐다. 처음에는 어려운 것이라고 생각해서 두려웠었는데 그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다라고 좀 적어주었고요. 또 하나는 오렌지 분석과 데이터 분석에 대해서 하면서 다양한 시각화 도구를 알게 되었고 팀원과의 협업이 좀 이루어졌었다. 처음엔 생소했지만 이제 나만의 경쟁력을 가지게 되어져서 굉장히 뿌듯했다라고 하는 어, 내용들을 좀 적어주었습니다. 이번 AI 활용 수업의 운영 성과 그리고 교육적 효과에 대한 부분은 AI 도구를 활용해서 알 수 있었다는 것, 도구에 대해서 인지하고 인공지능에 대한 개념들을 쉽게 이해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또 하나 다양한 AI 도구들, 수노, 비틀리, 캔바 등등의 이 과정들을 배우면서 정보를 공유하고 시각적 분석을 하는데 아주 높아지는 효과가 있었다.
그리고 오렌지 프로그램 분석을 통해서 BigData 활용이나 미래를 예측하는 시스템을 이해하면서 취업을 했을 때 이런 디지털 정보 분석에 대한 직무 능력이 향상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AI 수업을 통해서 저희가 했던 수업은 인텔의 AI 수업 이수증이 제공되었거든요. 이 이수증을 준다는 것만으로도 학생들에게는 이 수업의 몰입도가 높아지고 취업에 큰 도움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을 효과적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AI 활용 수업의 좀 아쉬운 점들은 팀별 활동에 익숙치 않은 비대면 수업에 익숙한 학생들이 브레인스토밍을 하는데 어려움이 많았다라고 하는 점들이 있었고요. 컴퓨터 강의실에서 좀 느린 속도의 컴퓨터라든지 고장이 잦은 컴퓨터들이 있어서 수업 시간 내에 실습 진행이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또는 공학 외의 비전공 학과들에게 맞추어진 디지털 그리고 AI 수업들이 더 많이 필요하다라는 것들을 이번 수업을 통해서 알게 되었고, 저 또한 AI 활용의 도구들을 가지고 더 많이 학생들과 쉽게 접하고 이해할 수 있는 수업이어서 너무나 도움이 되는 어, 수업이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